아, 이렇게 안 흘리게.
아, 아구탕 국물. 아구 좋아하면 아구지 많이 만나는 거. <laughs> 여러분, 오늘은 구포시장에 무보자가 아닌 가보자 집으로 왔습니다. 한번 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시장 감성 아닙니까? <laughs> 구포시장 감성 아닙니까?
혼자 가서는 안 찍노?
혼자 안 가지, 미친놈도 아니고.
밥 먹으러.
둘이시지. 아, 아구가 한 소지네요.
어떻게 할 거야? 저거 자리.
난 내가 해볼 거니까. 된다. 한 사람 1인당 한 자리다. 안 돼. 그래, 줄 서려면 부산에 줄 서야 작년에 새벽 줄 섰다.
생아구 아닙니까, 생아구.
이 어린이 그 해주면 걔는 계속 공짜로 보고 하는 것도 있대.
안 된다.
목 아프네. 와.
그거거든. 자리가 없다.
와, 따마. 상다리 부러지겠네, 오늘 막.
진짜 맛있어요.
맛있지? 네. 딱 20병만 먹고 가입시다.
접시 해가지고, 애들 접시 해가지고 줘야 되나? 김치 하나 먹어보겠습니다.
해주고 봐라.
해주고 아. 오늘 진짜 안 받으면 오대, 그래.
좋지.
여보, 아까 먹었다.
아보카도.
있다, 아니다.